오늘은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깨어진 인생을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 속에서 깨어지고 부서지는 경험을 늘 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숨기고 싶은 상처가 우리에게 있고 반복되는 실수와 실패 혹은 견딜 수 없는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조각들이 쌓여서 우리의 인생을 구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마치 깨진 유리조각처럼 흩어져 보이기도 합니다. 너무 날카롭고 위험해서 누가 만지면 다칠까봐 감추고 싶은 그런 조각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깨어진 조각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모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조각 하나하나를 손에 들고 이어 붙이시며 엮으셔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 은혜의 모자이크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삶이 완전히 무너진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회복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슬퍼하는 자에게 기쁨의 기름을 부으시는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단지 과거의 약속이 아니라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실제로 성취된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사 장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이 말씀을 낭독하신 후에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바로 이 상처받은 자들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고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상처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새로워지는지, 주님은 그 조각들을 어떻게 모자이크처럼 엮어 작품으로 만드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상처를 알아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나의 상처를 모를 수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모르지요. 내 뱃속에서 태어난 자식도 모릅니다. 형제자매들도 내 마음의 상처를 모를 수 있습니다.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도 내가 안고 살아가는 상처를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보면 마음이 상한 자에게 기름을 부으시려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의 상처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외로운 아픔이 있습니다. 말 못할 고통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부끄러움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에게 기름을 부으시려 하셨다. 여기 기름을 붓는다 라고 하는 표현은 당시 고대 사회에서 치유를 의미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상처에다 기름을 바르면 통증이 완화되고 상처에 기름을 바르면 염증이 가라앉듯이 우리 하나님은 성령의 기름을 상한 마음에 부으시고 그리고 따스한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주께서 어루만져 치유해 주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내가 힘들어할 때, 내가 마음 아파할 때 늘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다 괜찮아. 그리고 이 어려움을 이겨내라고 우리에게 마치 응원가처럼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을 주십니까? 괜찮은 척하지 마라. 속은 썩어 타들어가는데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는데 안 그런 척하고 그렇게 살지 말어. 그러면 내 인생만 힘들어지는 거야. 오히려 상처난 그대로를 안고 주님께 나오라고 우리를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찢긴 감정, 무너진 자존감, 실패로 얼룩진 삶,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자세하게 들여다보시고 알고 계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 상처 위에 오늘 또 회복의 기름을 부으셔서 저와 여러분을 치유하시고 저 천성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더 인도해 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힘들고 마음 아파할 때 누군가가 내 곁에 찾아와 내 손을 살며시 붙잡고 내가 당신 마음을 알아요. 나도 그런 사정을 겪어봤어요. 얼마나 힘드신가요? 이렇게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만 건네줘도 우리의 마음은 곧 평안함을 얻고 행복감을 얻고 그리고 살아갈 용기를 얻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 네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를 내가 알고 있단다. 네 인생이 얼마나 힘든지를 내가 지켜보고 있어. 그리고 너의 모든 수고를 나는 기억하고 있단다. 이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내게로 나와도 좋아. 네가 내게로 나올 때 나는 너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있으니 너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 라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상처를, 내 깊은 내면의 세계를, 나의 과거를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시는 분은 오직 사랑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전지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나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사정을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둘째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 사정만 알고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못한다면 여러분 어찌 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모든 상처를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상처를 온전히 치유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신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고 하면 상처라고 하는 것은 단지 아픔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상처를 갖게 되면 갇히는 신세가 돼요. 어디에 갇힐까요? 그 상처로 인하여 죄책감이라고 하는 감옥에 어떤 사람은 갇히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열등감이라고 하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과거의 기억 속에 갇혀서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여러분 힘들게 인생이 묶여 살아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볼 때는 자유로이 보여도 마음은 여전히 영적으로 육적으로 포로처럼 묶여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해방을 선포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단지 우리의 고통만을 위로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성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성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와 실패와 그리고 수치와 상처를 대신 짊어지셨고 죽음으로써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으며 그리고 부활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이제 과거의 상처에 붙잡혀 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이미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상처를 감싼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닫힌 마음을 여시고 자유의 바람을 여러분의 영혼에 불어넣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상처로 묶여있던 그 모든 사슬을 끊어버리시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또 내 상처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은 영원히 나와 동행하시며, 이 하나님은 늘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존귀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상처를 알아보신 다음에 우리를 치유하시고 그 다음에 상처를 작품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삼 절을 보면 화관으로 재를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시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구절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전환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 대신에 화관을, 재는 슬픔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사람들이 너무 슬프면 막 재를 뒤집어 쓴다고 하는 표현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고대 중동 지방에서는, 지금도 중동에서는 그래요. 너무 슬프면, 너무 억울하면 막 바닥에 있는 재를 자기 몸에다가 머리에다가 뿌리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재 대신에 화관을, 꽃으로 만든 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신다고 약속을 해 주셨고, 그리고 슬픔 대신에 기쁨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근심 대신에 찬송의 옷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상처를 없애는 분이 아니십니다. 상처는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상처를 사용하셔서 여러분 새로운 아름다움을 창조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모자이크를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자이크 작품을 보세요.
깨어진 유리 조각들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색이 다른 타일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르지 않는 돌들을 모아서 하나의 완성된 그림, 작품을 만들어 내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보십시오. 아무리 아름다운 모자이크 작품이라 할지라도 가까이 가서 들여다보면 어때요? 흠투성이입니다. 다 깨진 것이고 날카로운 것이고 못나 보인 것들이 전부 다 모자이크 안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 가까이 가서 보면 흠투성이에요. 그러나 좀 멀리서 바라보게 되면 완벽한 작품으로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부끄럽고 감추고 싶었던 조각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엮어내어 은혜의 걸작품으로 저와 여러분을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 깨어진 인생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들을 찾아오셨고, 그리고 병든 자들과 실패한 자들을 주님께서는 찾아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들의 인생을 볼 때 모두가 깨어진 그런 인생들, 마치 깨어진 조각 투성이와 같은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조각들을, 그러한 인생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님은 다 불러주셨어요. 다 모아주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생명으로 감싸시며 아름다운 걸작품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난 이후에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깨어진 조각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실패도, 너의 눈물도, 너의 상처도 다 가져오너라. 내가 그것들을 다 모아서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최고의 나의 걸작품, 은혜의 모자이크를 만들 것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또 여러분들을 지금 기다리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인생이 너무 힘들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아픕니까? 하나님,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아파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왜 나는 이렇게 자꾸 부서집니까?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자꾸 무너져야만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을 계속하면서 하나님께 질문을 하는데요. 그러면 그럴수록 여러분, 우리는 더 망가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고, 마침내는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생각에 이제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망가진 인생을 피하지 아니하십니다. 망가진 인생을 주님은 몰라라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히려 망가진 인생, 깨어진 인생을 찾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친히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다시 빚겠다. 내가 너를 다시 쓰겠다. 내가 너를 내 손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내겠다라고 주께서 오늘 말씀하시는데 이 음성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부서진 조각을 모아 걸작품을 만드시는 최고의 예술가 하나님이십니다. 그 조각이 누구입니까? 그 조각이 무엇입니까? 그 조각이 바로 여러분의 눈물이고 여러분의 과거이고 여러분의 실패이고 여러분의 못난 부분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깨어진 조각 다 버려요. 그렇지 않습니까? 깨진 유리 조각 다 버리지 않습니까? 깨진 사기 그릇, 옹기 그릇 조각들 다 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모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여러분들을 전부 다 주워 모으셨어요. 불러 모으셨어요. 이 동네, 저 동네, 어느 가정, 이 가정 다 주님이 찾아가셔서 거기서 깨어진 것들을 전부 찾아내듯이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찾아내시고 불러주셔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깨어진 인생, 사람들은 다 잊어버리게 되지요. 그리고 온전한 것들만 늘 기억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여러분을 잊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시켜 주시기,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보세요. 깨어진 내 인생을 주님께서 어떻게 회복시켜 주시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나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 마음속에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한 예술가가 모자이크 작품을 만들려고 할 때 깨어진 유리 조각도 주워와야 되고, 깨어진 사기 조각도 주워와야 되고, 깨어진 옹기 조각도 주워오고, 또 여기저기 나뒹구는 이제 돌멩이도 주워오고 이것저것을 다 여기저기서 모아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작업을 할 때 여러분 생각해 보았나요? 그 유리를 유리를 가지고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기 위하여 친히 그것을 만지며 찢기시며 흘리셨던, 손을 베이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찢기심으로써, 주님이 철저히 깨어지심으로써 여러분 우리를 걸작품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피 묻은 손으로 우리는 만들어졌습니다. 그분의 피 묻은 손으로 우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인생이 남의 손이나 베이고 남에게 상처나 주고 남에게 못나 보이고 남에게 귀찮아 보이고 남이 버려야 할 그런 존재들을 주님께서 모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걸작품으로 만드시기 위하여 여러분 상하고 찢기신 그 모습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만들기 위하여 깨어지고 찢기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깨어진 조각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조각은 어디 있습니까? 그 조각을 여전히 품고 안고 살아가시겠습니까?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깨어진 많은 상처들, 그 조각을 가슴에 품고 여러분이 꼭꼭 끼어안으면 끼어안을수록 여러분의 가슴은 더욱 피가 낭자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팔과 손은 더 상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진 이 조각들, 여러분 더 이상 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십자가 밑에 그 모든 여러분의 깨어진 조각들, 가슴에 품고 있었던 것들을 이제는 십자가 밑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쏟아 놓으셔야 돼요. 하나님, 이게 제 깨어진 모습이에요. 하나님, 이게 다 부셔진 내 모습이에요. 엉망이잖아요. 지금 하나도 제 모양을 갖춘 것이 없네요. 주님 앞에 가지고 왔습니다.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초청해 주셔서 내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주님 앞에 왔습니다 하고 주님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게 되면 주님께서 빙그레 웃으시며, 그래, 잘 왔다. 내가 너를 기다렸어. 인생이 힘드셨, 힘들었지. 얼마나 고통스러웠나. 내가 네 눈물 쏟을 때마다 너를 보았고, 네가 통곡할 때마다 너의 통곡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고, 네가 갈 바를 몰라 방황할 때마다 내가 너의 그 모습을 내 눈으로 똑똑히 보았어. 잘 왔다. 주님이 말씀하시며 이제 여러분이 가져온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쫙 펼쳐놓으신 다음에 주님이 주님이 생각하시는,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그림으로, 그런 모습들로 여러분의 상처 조각을 가지고 모자이크를 맞춰 나가듯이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 인생을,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 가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너의 상처난 모든 조각들을 내게 다오. 내가 다시 만들겠다. 내가 다시 너를 은혜의 모자이크로 만들어서 복음의 증거로, 그리고 내 영광을 드러낼 걸작으로 내가 만들겠다 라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오늘도 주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통하여 만들어 가시고요, 찬양을 통하여 만들어 가시고요, 예배를 통하여 만들어 가시고요, 기도를 통하여 만들어 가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모자이크를 만들어 가시듯이, 예술작품을 만들어 가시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오늘 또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저는 모자이크와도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교회 안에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각자가 깨어진 조각으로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네모난 사람, 어떤 사람은 세모난 사람, 어떤 사람은 동그란 사람, 어떤 사람은 뾰족한 사람, 어떤 사람은 큰 사람, 어떤 사람은 작은 사람. 여러분, 이런저런 사람들이 상처난 많은 조각들이 지금 이곳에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이게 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본질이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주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의 아름다운 목포주안교회라고 하는 여러분 모자이크 교회로 세워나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안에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사람일 수 없어요. 다 서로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 달라요. 여기 똑같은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다릅니다. 모양새가 다르고 삶의 라이프가 다르고 여러분 신앙관이 다르고 성깔이 다르고 성질이 다르고 과거가 다르고 출생 배경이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달라요. 그런데 이런 각기 다른 여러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는 놀라운 능력이 있으셔서 하나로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런 은혜로 우리를 지금 목포주안교회 아름다운 공동체로 만들어가 계시고 만들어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인정하며 신앙생활할 때 우리의 삶은, 우리의 교회에서 신앙생활은 더욱 행복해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 앞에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지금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이 다시 시작되는 첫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새롭게 빚어내시는 그 주님의 은혜 속에 오늘 또 우리가 우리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부셔진 인생들입니다. 깨어진 유리조각 같은 그런 인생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깨어졌는지 우리의 모든 본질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 마음의 상처를 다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나를 치유하신 다음에 새로운 작품으로 주님께서 오늘 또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모습 이대로를 주님 앞에 보여드리며 내 깨진 모습들을 하나씩 하나씩 주님 앞에 다 내드리면서 우리는 주님 앞에 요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를 좀 만들어 주세요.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교회를 새롭게 만들어 주세요 라고 간구할 때 능력의 주님께서는 주님이 의도하신 바대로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